희한한 게 엄마는 리환이만 좋아해.
아니?
아빠하고 리환이는 싫어하지. 솔직, 야, 솔직히 얘기해봐봐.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아빠가 집에 늦게 오고 술에 취해 웃으니까 당연히 싫어하죠.
어?
아빠가 집에 늦게 오고 술에 취해 웃으니까 당연히 싫어하죠.
어? 아빠가 늦게 술에 취해 들어왔다고?
아싸.
네가 봤어? 언제?
맨날.
야, 리환아, 생각해봐. 아빠 이것만 먹으래, 엄마가.
네?
엄마가 아빠 이것만 먹으래. 말이 되니?
돼요. 돼요.
말이 된다고?
아빠 배나 보세요. 아빠 맨날 하루에 몇 개씩 드시는데요. 아빠 배나 보세요. 아빠 맨날 하루에 몇 개씩 드시는데요.
내가 평범한 남자를 두고 내가 살쪘다 그러면 제가 살찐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이, 이 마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제가 찐 게 아닌데 살 빼라 하니까 되게 웃겨요.